안녕하세요. 꽃피우는 삶입니다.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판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어, 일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 있고요. 어, 여러가지 꽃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저희 꽃 피우는 삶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유튜브에다가, 유튜브에다가 꽃 피우는 삶 치시면 저희, 어, 유튜브 꽃 피우는 삶 나오거든요. 어, 거기 오셔서 한 번씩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스카프를 지금 집에서 키우고 있거든요. 가정집 아파트에서 키우고 있는데, 어, 이렇게 스카프를 보니까 여름이 가장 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만 잘 나시면은 사계절 내내 이렇게, 어, 이쁘고, 어? 이쁘고 아름다운 이 스카프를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에 왜 힘드냐면, 여름에 얘네들이 기온이 이십칠 도 이상 올라가면 많이 시들시들 해주고 힘이 없어지고 또 많이 죽거나 또 녹거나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스카프가 어떻게 보면 적정 온도가 이십 도에서 한 이십사 도 요 사이가 가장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십사 도는 참 그 지키기가, 온도가 지키기가 어렵잖아요. 예, 에어컨, 어, 비도 많이 나오고, 그래서 저희는 이십칠 도 이상은 안 나오게끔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이십육 도에서 한 이십육 점 오 도 그 사이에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. 네, 그러니까 네, 그거 잘 참고해서 키우셨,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일 번부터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. 일 번부터 십 번은 만 삼천 원이고요. 일 번 시작할게요. 자, 일 번 꽃은 디에스 일일칠삼이라는 꽃이에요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빨간 꽃이에요. 네. 자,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꽃대 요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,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네. 자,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은 이 번이고요. 이, 이 번의 꽃은 디엠 블로시키라는 꽃이에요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자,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네, 그리고 여기 보면 저 안쪽에 지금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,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은 네, 삼 번 꽃이고 오케이케이 샤링이라는 꽃이에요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여기도, 네, 여기도, 네, 네, 요거 꽃대 많이 주거든요. 꽃대 많이 주는 꽃이라 또 많이 만개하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저기 다 꽃이거든요. 전체적인 사이즈, 네, 사이즈 작지 않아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, 꽃은 사 번이고요. 자, 사 번 꽃의 이름은 번 아멜라라는 꽃이에요. 번 아멜라, 아멜라. 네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.
네, 보라색과 노란색이 이렇게 네, 있는 꽃이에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. 네, 저기 보면은 아까 좀 전에 여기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네, 요쪽도 또 올라오고 있나 봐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, 아이고, 요거 이름을 안 고쳤네. 자, 요거 오 번 꽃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블랙베리가 아니라 <laughs> 네, 꽃을 보면 만다린카예요. 만다린카. 요거 수정해서 내보내 드릴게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네, 지금 꽃대는 네, 잘 안 보이는데 모르겠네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육 번이고요. 자, 육 번 꽃의 이름은 네, 디에스 레라는 꽃이에요. 네, 요거 꽃대 정말 많이 줘요. 자, 요렇게 요렇게 생겨요. 프릴이 좀 많죠? 네. 그리고 여기 지금 저 밑에서도 이렇게 꽃대 또 올라오고 있고, 네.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칠 번 꽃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레드 루스터라는 꽃이에요. 칠 번 꽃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꽃이 지금 요렇게 폈죠. 두 개가 나란히 폈네요. 빨간 꽃. 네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꽃대가 여기 이렇게 또 쭉 올라오고 있네요. 같이. 네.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. 네. 자, 팔 번 꽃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에스더예요. 에스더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은은한 핑크색에 노란색이 들어가 있네요. 네. 전체적인 사이즈. 네, 사이즈 네, 작지 않아요. 이파리도 커서 삽목하기 좋으실 거예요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, 다음 꽃. 네, 자, 요 꽃의 이름은 구 번이고 영레이디예요. 영레이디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. 네, 이것도 이뻐요. 네, 네, 요거는 꽃이 조금 졌네요. 네, 근데 여기 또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? 네, 밑에서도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, 네, 자, 전체적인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은 십 번이고요. 네, 자, 요 꽃의 이름은 네, 오케이케이 샤르르라는 꽃이에요. 오케이케이 샤르르. 네, 요 꽃도 이뻐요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그리고 저기 지금 여기 꽃대 또 하나 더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생겼어요. 네. 자, 다음 꽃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번 꽃은 십일 번부터 사십 번은 만 오천 원이고요. 사십일 번과 사십이 번만 만 팔천 원이에요. 그럼 십일 번 꽃 보여드릴게요. 네. 자, 십일 번 꽃. 네. 아까 보여드렸던 꽃인데 좀 크죠? 요 꽃은 십일 번이고 만다린카예요. 만다린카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요렇게, 요렇게. 네. 요것도 색깔이 약간씩 다르네요. 네. 처음에는 요렇게 진하다가 약간 옅은 색으로 이렇게 또 변하고, 네. 또 여기 보시면 요쪽도 지금 또 꽃대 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도 있고, 전체적인 사이즈, 네, 작지 않아요. 네. 요거는 잎도 엄청 무성하네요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은, 네, 십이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굿보이예요. 굿보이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꽃이 활짝 폈네요. 네, 굿보이. 프릴이 안에도 있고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, 네, 꽃이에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. 네. 네, 요 꽃의 이름은 십삼 번이고요. 요 꽃은 지젤이요. 지젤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선명하네요. 보라색이 이렇게 흰색과 이렇게 선명한 꽃. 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, 네, 요 꽃대 많이 주는 꽃이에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이고요. 지금 보면 여기 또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죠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십사 번 꽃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옐로우 와인이라는 꽃이에요. 십사 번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네, 요렇게 생겼어요. 위에서 보여드리겠네요. 네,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, 네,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. 네, 십오 번 꽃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옐로우 아이스라는 꽃이에요. 옐로우 아이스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, 네, 흰색에 안에는 요렇게 노랗고 보라색이고 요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또 꽃대 이렇게 있고요. 네, 밑에서도 여기 또 꽃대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도 네, 요 정도 되는 사이즈의 꽃이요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십육 번이고요. 네, 자, 요 꽃의 이름은 러브라는 꽃이에요. 러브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네, 프릴이 굉장히 강하네요. 이렇게.
네, 분홍색의, 네, 요 꽃도 굉장히 이뻐요. 꽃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. 네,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이고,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꽃대 또 여기도 있고 요 안에도 있고, 네, 꽃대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은 십칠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이공오구라는 꽃이에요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디에스 이공오구. 네, 여기 보면 지금 꽃대 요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네, 저 반대쪽에도 여기도 또 꽃대 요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은 십팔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와우예요. 와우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 요렇게. 네, 꽃도 참 이쁜 꽃이죠. 네, 여기 보면 여기 또 꽃대 올라와 있고, 네, 사이즈가 잎이 정말 크네요. 요거 나중에 삽목하셔도 엄청 많이 <laughs> 나올 것 같네요. 네, 요 정도, 예, 되는 거. 자, 다음 꽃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번 꽃 십구 번이고요. 이 꽃의 이름은 유에이 라르고라는 꽃이에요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. 네, 요렇게. 네, 전체적인 사이즈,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네, 네. 저기 꽃대는 보이나? <laughs> 네. 자, 다음 꽃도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. 자, 요 꽃 이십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일오일육이에요. 네, 요거 하얀 꽃이거든요. 네, 실제로 보면 더 이뻐요. 요게 영상에 담아질지 모르겠는데, 네, 요 정도 하얘갖고, 네, 전체적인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여기 지금 꽃대도 하나 올라오긴 하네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. 네, 이십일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네, 피케이 칠공공일이라는 꽃이에요. 피케이 칠공공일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꽃은 요렇게. 네, 아직 완전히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, 네, 이제 곧 필 것 같네요. 여기도 지금 또 꽃 하나 있고, 요 안에도 보시면 저쪽에 지금 꽃대 하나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. 네. 자, 요거 이십이 번이고 북쪽 꽃 끝에 눈. 북쪽 꽃 끝에 눈. 네, 북쪽 끝. 북쪽 꽃 끝에 눈. 네, 이십이 번이고요. 네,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네, 이렇게 생겼고, 지금 또 여기 꽃대 여기 밑에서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, 네, 여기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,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<clears throat> 이십삼 번이고요. 요 꽃은 유에이 라임이라는 꽃이에요. 네, 꽃이 얘는 조금 바깥에 노란데 안에는 또 보라색이고, 네, 요 꽃도 이뻐요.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네. 네, 여기 또 이렇게 또 꽃대 올라오고 있고, 요쪽도 또 올라오고 있고, 꽃대 많이 주네요. 네, 그리고 사이즈, 네, 사이즈도 네, 요 정도 사이즈. 네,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네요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이십사 번이고요. 이십사 번 요 꽃의 이름은 네, 제우스라는 꽃이에요. 제우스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, 네, 프릴이 많아요. 네, 요렇게, 네, 요런 정도 되는 꽃이고, 여기 또 꽃이, 꽃대가 엄청 올라왔네요. 여기 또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. 자, 요 꽃의 이름은 골드예요. 골드. 이십오 번 꽃. 네, 골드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자, 전체적인 사이즈. 네, 사이즈가 작지 않네요. 요 정도. 또 커서 여기 보시면 요쪽에 지금 또 꽃대 요렇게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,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. 네, 이번 꽃 이십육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루비나예요. 루비나. 네, 꽃 보여드릴게요. 새빨간 꽃. 네, 빨간. 여기도 이렇게 빨갛고, 여기도 또 이렇게 빨갛고. 네, 많이 빨갛죠, 여기는 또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그리고 요 꽃 여기 지금 보면 요쪽에서 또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. 네, 네, 요쪽도 또 꽃대 올라오고 있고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십칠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구름이에요. 구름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하얀 꽃에 바깥이 이렇게 얇은 프릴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. 네, 요쪽에 또 꽃대 올라오면서 여기도 프릴, 여기도 하얗고, 네, 요쪽도, 네, 꽃대가 참 크네요. 요거는. 네. 네, 전체적인 사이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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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이 정말 탄탄해요. <laughs> 요 꽃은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, 네, 이십팔 번이고요. 네, 요 인기 많은 번데이지 두드레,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, 네, 요렇게, 네, 요렇게 생겼어요. 자, 요쪽도 또 꽃대 있거든요. 네, 요거는 조금 지고 있기는 있는데, 네, 음, 요 아마 밑에 여기 또 꽃대 이렇게 또 많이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죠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꽃 정말 다발하면 이쁘더라고요. 다발로 나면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이십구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일칠육사. 얘도 마찬가지로, 네, 빨간 자두빛 나는, 네, 꽃이고 프릴이, 네, 많이 있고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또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저쪽에서도 또 올라오고 있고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삼십 번 꽃이고요. 자, 삼십 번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일삼공삼이라는 꽃이에요. 일삼공사. 네, 꽃 보여드릴게요. 네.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그리고 저쪽에 꽃대가 하나 올라온 것 같긴 한데요. 그죠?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삼십일 번 꽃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유에이 라르보라는 꽃이에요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여기도, 네, 요거는 살짝 지긴 했는데, 네, 여기 보면 여기도 꽃대 올라오고 있고, 네, 네, 저쪽에서도 또 요렇게 꽃대 또 올라오고 있고, 네, 여기도 있고요. 네, 자, 전체적인 사이즈, 사이즈 작지 않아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, 다음 꽃 삼십이 번이고요. 네, 자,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이오이구예요. 네, 요 꽃 화형이 진짜 크거든요. 꽃이 거의 손바닥만 해요. 여기 보시면, 네, 손, 네, 여기 보면 프릴도 엄청 강하고, 네, 진짜 꽃이 멋지네요, 이 꽃. 네, 자, 전체적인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여기 보면 여기 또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죠. 네, 꽃이 오래 가요. 요 꽃이 보니까 핀 지가 오래됐는데도 아직도 잘 안 떨어지고 있네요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삼십삼 번 꽃. 삼십삼 번 꽃. 자, 요 꽃의 이름은, 네, 에르미타주라는 꽃이에요. 네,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는 꽃, 요런 꽃. 네, 요렇게.
꽃. 네. 네. 그리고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또 꽃대 여기 또 밑에서는 안 올라오나? <laughs> 네. 네, 저쪽에도 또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. 꽃 많이 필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사이즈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삼십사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소프트 핑크예요. 네. 소프트 핑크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생긴 꽃. 네. 요렇게. 네. 네. 요렇게. 네. 요렇게. 네. 전체적인 사이즈. 네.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저기 보면 여기 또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. 요쪽에, 요쪽에도 올라오고 있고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번 꽃은 삼십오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코랄 라이프라는 꽃이에요. 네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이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. 요렇게, 요렇게 생기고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요 꽃 지금 보면 여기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삼십육 번 꽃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캐츠 스프링이라는 꽃이에요. 네. 꽃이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네. 요렇게 생겼고, 네. 전체적인 사이즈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여기 꽃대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 자그맣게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삼십칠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, 이름은 록솔라나, 록솔라나라는 꽃이에요. 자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네, 네. 정말 만개했네요. 꽃, 꽃 많네요, 지금. 네, 지금 보면 여기 밑에도 꽃이 있고, 요 밑에도 잘 보시면 꽃대 많이 오르거든요, 이렇게. 네, 네. 뭐 요거 다 피면 열두, 열 송 이상 필 것 같은데. 네, 전체적으로 볼게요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록솔라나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은 삼십, 아이고, 잠깐만요. 번호가 잘못됐네요. 잠시만요. 네, 이번 꽃은 삼십팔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유의 이, 이자벨라라는 꽃이에요. 네, 이자벨라. 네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. 네, 네, 여기도 피었고요. 지금 또 꽃대 여기 밑에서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요쪽도 잘 보시면 요쪽도 안에 하나 있거든요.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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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꽃도 이뻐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삼십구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와우예요. 와우. 네, 와우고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이 지금 요렇게, 네, 요렇게 생겼고, 요쪽도 또 꽃이, 네, 네. 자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네. 저쪽 안쪽에도 지금 꽃대 여기 보시면 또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은, 꽃은 사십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은 네, 제트엠 제피르마예요. 제피, 제피르마. 자, 꽃에 한번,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얀 꽃이네요. 네, 하얀. 화형도 커요. 네, 요 정도. 하얀 꽃. 네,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네, 그리고 저기 안에 또 이렇게 꽃대 하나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이번 꽃은 사십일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디에스 이삼구예요. 사십일 번과 여기 보면 사십이 번 꽃은 만 팔천 원이에요. 네, 요건 꽃이 화형이 엄청 커요. <gasps> 정말 이걸 어떻게 담아낼 수가 없네. 잠깐만요. 네, 요렇게. 정말 실제로 보면 더 커 보여요. 네, 꽃도 크고 화형이 엄청 커갖고, 네, 네, 정말 네, 멋지네요, 이 꽃. 네. 네, 사이즈도 요 정도 사이즈. 그리고 여기 보면 또 꽃대 요렇게 또 올라오고 있죠. 저쪽에도 올라오고 있고. 네, 요거, 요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사십이 번 꽃이요. 사십이 번 꽃이고요. 요것은 꽃 이름이 리틀 페롯이라는 꽃이에요. 요 꽃 정말 특이하게 생겼어요. 네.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네, 정말 신비롭게 생겼네요. 네. 네, 여기 보면 여기도 꽃 이렇게 피어나고 있고, 여기 또 꽃대 이렇게 달렸죠. 네, 그리고 사이즈도 네, 이렇게 커요. 여기 보면 뒤에 잎도 잎 하나가 요 정도, 여기도 또 꽃대 있네요. 네. 그래서 요건 나중에 또 삽목하셔도 많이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네, 요번 꽃은 사십삼 번, 사십사 번은 미니 바이올, 미니 바이올렛이고요. 사십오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는 신닌기아예요. 그러면 사십삼 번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 사십삼 번이고요. 요 꽃의 이름은 로얄 프린스요. 네, 여기 보면 꽃이, 작은 꽃이 이렇게 올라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 꽃대도 많고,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되는 거 사이즈의 꽃이요. 네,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
다음 꽃은 사십사 번이고요. 자, 요 꽃은 덴버틀이라는 꽃이에요. 덴버틀.
거들.
자, 덴버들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여기 밑에 꽃대가 정말 많이 올리고요.
무늬종.
그리고 잎이 여기 보면 요렇게 멋스러운 무늬종이에요. 네. 네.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네, 무늬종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은 네, 사십오 번부터 이제 끝까지는 네, 요거 그 신닌기아인데 요거 가격이 전에는 만 이천 원이었는데 어, 요거는 꽃이 달려서 저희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책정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요것도 지금 보면 아직 꽃이 활짝 피진 않았는데 요거 활짝 핀 꽃은 제가 옆에다가 사진 첨부를 해드릴게요. 요거 사십오 번이고 요거 퍼플 말리오거든요. 아마 받아보시면 꽃들이 한 일, 이 주 후면 많이 필 거예요. 지금 꽃대 요렇게 나오고 있으니까. 네, 요거 사십오 번 꽃이요. 자, 다음 꽃 사십칠 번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사십칠 번, 아이고, 사십육 번부터 보여드릴게요. 사십육 번. 네, 요 꽃의 이름은 네, 딥퍼플 드리밍이에요. 네, 자, 꽃 이렇게 올라왔죠? 이렇게 방울 모양처럼 귀엽죠? 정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작은데 또 귀여운 꽃이 나와서 네, 요거 신닌기하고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 사십칠 번이고요. 네, 요거 파티 드레스거든요. 파티 드레스. 요 꽃도 마찬가지로 지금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네, 한 일, 이 주 후면은 또 많이 필 거예요. 네, 받아보시고 조금 키우시면은 꽃 많이 피시니까 그래서 가격 그렇게 했다는 거 제가 요 핀 사진도 옆에다 잘 해놓을게요. 네. 네. 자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 꽃 사십팔 번이고요. 네, 요 꽃의 이름은 네, 스톤 율리아예요. 네, 여기 보면 꽃이 요렇게 생겼어요. 귀엽죠? 정말 귀엽게 생겼거든요. 여기도, 네, 여기도, 네, 그리고 여기 또 꽃대 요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, 네. 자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네, 요 정도 사이즈의 꽃. 자, 요거 사십팔 번 꽃이요. 자, 다, 다음 꽃 보여드릴게요. 다음 꽃은 사십구 번이고요. 자, 요 꽃의 이름 마찬가지로 스톤 율리아예요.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위에서 보면 꽃대 요렇게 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저쪽에도 있고, 네, 전체적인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.
네, 사십구 번. 네. 그래서 일 번부터 사십구 번까지 해서 네, 오늘 판매할 꽃 전부 다 소개해 드렸고요. 네, 그리고 여기 꽃이 정말 스크레, 스트렙토카르푸스라는 꽃이 정말 꽃이 다양하고 이렇게 많이 꽃대 주는 꽃은 없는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사시사철 또 키울 수가 있고 또 여름만 잘 나시면은 네, 이렇게 이쁜 꽃들 많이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좀 있으면 또 가을이 시작되잖아요. 가을, 겨울, 봄에는 더 잘 키울 수 있으니까는 이참에 이렇게 한번 구매하셔서 네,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 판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